오늘 마지막 우리에게 주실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3요소. 지난 우리 월요일부터 우리 많은 성도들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달려나와서 기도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여름의 휴가도 기도하고 가자. 그리고 여름의 사역도 기도하고 하자. 기도 없이 우리가 산다라는 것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참으로 위험천만한 일이 있죠. 특별히 이번에 여러분들이 기도했을 때에 기도 응답에 꼭 체험을 가지고 꼭 체험을 간증하는 자들이 돼야 돼요. 특별히 기도를 실컷 했는데 기도 응답이 없어. 뭐 기도해봐야 소용없더라. 그러면 참 신앙생활에 힘이 없어요. 신앙생활에 재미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응답받는 기도가 과연 어떤 것이냐, 그 응답받는 기도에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째, 믿음. 첫째, 믿음. 둘째, 간절함. 셋째, 인내. 요거예요. 끝. 가면 되잖아요. 요 세 가지. 오늘 본문 말씀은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그저께인가요? 우리 기독교 구약의 3대 전투 장면 중에 한 장면이죠. 바알과 아세라 850명의 선지자들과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 위에서 전투하는 장면이에요. 그 전투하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싶은가? 기도에는 중요한 세 가지 응답받는 비결의 요소가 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믿음이라는 거예요. 어느 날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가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내 말이 있기 전까지는 비 안 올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식한 말이고 위험한 말이에요. 더군다나 왕 앞에서. 그죠? 그런데 진짜 3년 동안 비가 안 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비가 별로 많이 있는 땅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더군다나 비가 오지 않으니 얼마나 죽겠습니까? 그런데 3년이 지난 다음에 어느 날 또 갑자기 아합 왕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왕이시여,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850명을 갈멜산으로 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인지 아니면 바알이나 아세라가 진짜 신인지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대결에서 결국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이 증명이 되잖아요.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기릿 시내가에 가서 다 죽입니다. 그때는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그리고는 엘리야 선지자가 41절에 아합 왕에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큰 비의 소리가 있대요. 무슨 천둥번개 소리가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가운데서 손바닥만한 구름도 나중에 올라왔지 지금 전혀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런데 아합 왕 앞에서 엘리야가 하는 말이 뭐예요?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마어마한 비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뭐예요? 믿음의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성내동의 성전을 매매하고 그리고 건축했던 시기가 그때의 다니엘 기도 축제 기간이에요. 그 시기였었어요. 그때 그래서 우리가 무슨 찬양을 그렇게 많이 불렀어요? 주가 일하시네를 많이 불렀죠. 정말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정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성전이 그동안 수년 동안 매매가 안 되던 것이 갑자기 매매가 아주 좋은 조건에 매매가 되면서 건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믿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러분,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가 다니엘 기도 축제를 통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기도한 거 끝하고 돌아간다면 이거는 우리가 기도한 것은 자기 위로일 뿐이에요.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오늘부터가 시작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의 씨앗을 뿌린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첫 번째 기도 응답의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 간절함이다. 41절에 올라가서 먹고 마시래요. 그리고는 엘리야 선지자가 한 일이 뭐예요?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42절에 먹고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산 꼭대기에 올라가. 여러분, 하나님이 꼭대기에 올라가야 응답하시나? 하나님은 중턱에서 기도하면 응답 안 한다는 무슨 말씀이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엘리야가 그 갈멜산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내가 이해하겠어. 그 다음에 행동을 보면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대. 이건 기계체조 선수도 못해.
이건 절대로 안 돼. 내가 해봤거든. 목을 빼갖고서 집어넣으면 가능한데 불가능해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대요. 이게 아주 중요한 관용적인 표현인데 간절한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 앞에 지금 간절했다는 거예요. 누가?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간절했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우리나라 삼각산 기도 유명하잖아요. 삼각산 꼭대기에서 그렇게 기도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생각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대. 하나님 꼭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응답해 주시나? 뭐 중턱에서 기도하면 응답 안 해주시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날 중턱에서 기도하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좀 며칠 기도하다가 또 그 생각이 들었어. 뭐 하나님은 삼각산 안 계신 곳이 어디 있어? 중턱에까지, 산꼭대기에서 중턱까지만, 그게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날에는 삼각산 입구에서 기도했대. 우리 예전에 가서 기도해 보시면 알 거 아니에요. 그 삼각산 그 철망이 벌어진 데 딱 들어가면 옆에 얼마나 기도들 많이 했습니까? 거기서 기도하면 얼마나 편했어요. 그 국수 국물 들고 산꼭대기까지 올라간 거 기억납니까? 저 전도사 때 얼마나 무거웠는지 모릅니다. 이거 국수 한 그릇 먹겠다고. 그런데 가서 먹으면 생각이 달라지더라. 그런데 그 입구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다가 어느 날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꼭 삼각산에만 있냐? 우리 집에도 계시지. 우리 집에 내가 기도 골방을 만들었는데 그 기도 골방에도 하나님 계시겠지. 그 다음날 기도 골방에 갔어요. 그래서 한참 동안 기도 골방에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은 꼭 이 기도 골방에만 계실까? 안방에도 계실 거야. 그리고 그 다음날 안방에서 이제 기도하는 거야. 얼마나 편해요. 얼마나 기도, 안방에서 막 나가고 자시고도 없어요. 준비할 것도 없습니다. 며칠 동안 이렇게 기도하다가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안방에 이불 안에도 계실 것 같다. 그 다음날 마귀가 와서 자장가 불렀대요. 그 사람 이불 속에서 지금도 잠자고 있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지만 기도 생활에 잔꾀를 부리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간절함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저렇게 타협하기 시작하면서 간절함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집니다. 무릎 사이에 자기의 얼굴을 파묻고 기도하는 것, 그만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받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의 간절함 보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지만 마음의 중심과 함께 간절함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간절하게 드리는가, 찬양을 부를 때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찬양을 부르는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앞에 얼만큼 간절하게 기도하고 전도하고, 이번에 선교를 갈 때도 얼마나 간절하게, 그저 놀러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맡기신 거룩한 소명을 가지고 간절하게, 그게 중요해요. 우리가 교회에서 구석구석 섬기고 헌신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지 마세요. 원래 주방에서 음식을 만드는 주특기가 있는 분들은 꼭 교회 와서 오자마자 주방 봉사부터 하려고 그래요. 그래야 직성이 풀린대. 그러니까 맨날 시험 드는 거예요. 주방에서 봉사를 하든 화장실 청소를 하든 믿음으로 해야 돼요. 교회는. 이 모든 봉사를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꼭 몇 번 하고는 빗자루 던지고 시험 들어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오직 주를 향한 간절함으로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 간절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 한두 번 하고는 아유 아닌가 보다, 여러분 그거는 시작 안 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 제목을 주신 것을 말씀드렸죠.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그렇다면 받아야죠. 우리 하나님이 주시겠다는데 왜 안 받아요? 간절한 기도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이죠. 마지막 기도 3요소 중에 하나는 인내라는 거예요. 인내, 참고 견디고 기다리는 거예요. 갈멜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그 고개 쳐박고 기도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가운데 43절에 뭐라고 그래요? 그 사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여러분, 7번까지 가면서 기다리고 인내하는 거, 이거 쉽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참 그 기다릴 줄 아는 것이 결국 키가 되는 거예요. 그게 관건이에요. 결국 7번째 가니까 손바닥만한 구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것이 큰 비의 서곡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의 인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기도의 재료입니다. 기도는 어떻게 하느냐? 인내함으로써 기도하는 거예요. 내 눈엔 지금 아무런 변화가 없어. 나에게는 조금도 변화가 보이지 않아. 그럴지라도 우리에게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내 기도를 지금 들으시고 일하시기 시작하시니까 나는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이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내 기도를 가지고 하나하나 준비하시고 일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우리 건축을 하면서 몇 번 얘기를 했죠. 제 친구 목사가 와서 자기 교회 건축한 얘기를 하는데, 그 교회를 건축할 때에 그 교회 감독을 세워서 얼마나 재미나게 건축을 했는지, 뭐 건축비도 뭐 많이 세이브하고 또 여러 가지로 얼마나 참 유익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자랑을 하는지, 저도 그래서 그때부터 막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도 그런 감독, 그런 사람을 좀 보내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이 너무 필요하다. 하나님 달라고 달라고. 그런데 어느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제 마음에 빵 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감동이 오는데, 야, 왜 그런 사람 달라고 하냐? 그 사람 달라고 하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나이도 많고 돈도 많아서 이제는 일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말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그런 분 우리 교회도 보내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래, 그 사람을 달라고 해야 되겠다. 그때부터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하고는 그 사람 달라고 기도했어요. 막 그냥 하나님 이 주시옵소서 막 따발총 쏘면서 얼마나 기도했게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어. 그리고 그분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기대하는 마음으로 집사님 저랑 같이 교회 건축합시다 그랬더니 망설이지도 않아. 싫어요 하는 거예요. 망설이지도 않아. 여러분, 최 목사 낙심했겠어요? 실망했겠어요? 낙심하고 실망하고. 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잖아요. 그런 사람 말고 그 사람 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나는 그 사람 달라고 기도했거든. 그렇게 간절하게 그렇게 오랫동안 기도하고 가서 같이 일하자고 했는데 뒤도 안 돌아봐. 아, 싫어요. 나 못합니다. 그리고 와갖고서 하나님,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내가 그래도 자존심이 있는 목사인데 아니 단칼에 거절당하니까 껄쩍지근하다고. 그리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참 하나님께서 그런 이야기 듣고 그런 마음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당연히 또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너뜨려 주옵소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 또 기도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제 친구 목사가 그러는 거야. 그분은 절대로 안 할 거예요. 다른 교사 이제 7, 8 교회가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다 거절하고 안 했대. 나이가 그때 뭐 75세 되니까 이제 또 옆에 권사님이 얼마나 싸나운지 절대로 한다 그러면 당신 아버지 끝이야 막 이런 정도로 했나 봐요.
그래도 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잖아. 할렐루야 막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한참 동안 기도하고 어떻게 또 만나갖고서 건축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충고도 받고 이렇게 하려고 만나서 얘기하면서 눈치를 싹 기회를 보다가 제가 그 집사님 손을 잡고, 집사님 아무래도 안 되겠다, 집사님 같이 해야 되겠다고, 같이 일하십시다. 그래도 싫어요, 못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두 번 맞았어. 아, 진짜 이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었지만 또 기도하는 거예요. 뭐 어떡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냥 줄창 기도하는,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은 그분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 건축할 때에 그분이 필요하니까 하나님 그분의 마음을 움직여 주든지 녹여주든지 열어주든지 알아서 하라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런 과정에서 낙심되기가 쉬워요. 실망한다고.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셔서 할렐루야 하고 기도했는데 이게 뭡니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주시는 게 은혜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결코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는다니까요. 상황이 환경이 아무리 변함이 없더라도 아유 까짓 거 더 기도하지 뭐, 더 기다리지 뭐, 기도하는 거예요. 또 어느 날 기회가 됐어요. 그 집사님을 잘 먹였어요. 돼지도 잘 먹여놓고 잡아야 맛있어. 잘 먹였어. 그리고 정말 진지하게 손을 잡고, 사모도 옆에 앉아있고 간절한 마음으로 손을 잡고, 집사님 아무리 생각해도 기도해도 안 되겠다. 집사님 나랑 같이 이번에 건축하자, 일하자. 하나님의 멋진 작품 우리 인생의 마지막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그때 가만히 생각하더니 안 되겠대. 여러분 결국은 그 뒤에 다시 식사하시면서 그 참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같이 일하자, 하나님의 작품 같이 만들겠다 가자, 그렇게 했을 때 그분이 목사님 함께 일하겠습니다. 목사님과 같이 창대교회 한번 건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그 집사님에게 그때 주문을 했습니다. 집사님, 지난번에 만든 교회 그거는 연습 게임이야. 우리 창대교회는 이제 본 게임이니까 집사님 잘 지어달라고.
여러분, 마태복음 15장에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귀신 들린 딸 고쳐달라고 데려왔죠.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그 가나안 여인에게 뭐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까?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안 주는 거야. 이 말이 뭐예요? 넌 개야, 가. 얼마나 인격적인 모욕입니까? 여러분 같았으면 아마 10중 8구 10명 중에 8명, 9명은 잘났다 그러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나안 여인은 여기다 맞장구를 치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고요. 이러고 들어가. 개들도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가 있어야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와우, 와우 하는 거예요. 그럼 따라해 보세요. 와우. <laughs> 우리 예수님이 놀라는 신앙과 믿음이었어요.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여인, 이만큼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아는 믿음 내가 처음 본다. 여인아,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실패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시험 들면 시험 들은 족족이 걸려 넘어져. 조그만 돌바구니에도 채여서 넘어집니다. 장애물을 넘어갈 생각을 안 하고 장애물이 있으면 그 앞에 주저앉아서 신세 한탄하는 게 실패하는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 기도하는 사람들은 장애물을 여러분 디딤돌 삼는 줄 믿습니다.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디딤돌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을 밟고 일어설 수 있는 거. 아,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자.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자. 시작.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이 기도의 세 가지를 꼭 명심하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믿음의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하세요. 그리고 인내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 받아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창대의 식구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